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오늘 저희 시골집에 왔습니다. 오자마자 저희 집 테라스 마루에 누워서 콜콜 잠을 잤습니다. 그리고 잠에서 깨어 밥을 먹고 이제 산책을 한번 나가볼까 하고 동네 마을 산책길을 나섭니다. 시골은 벌써 모기가 있어요. 아까 낮잠 자는데 모기에 물렸어요. 뭐야, 여름엔 모기 때문에 어렵겠다. 그리고 또 뱀이 이 산에서 내려온대요. 그래서 저보고 이웃집 아주머니께서 맨발 걷기 하지 말라고 뱀 있을지 모른다고 걱정하시더라고요. 아, 여름이 되면 모기와 뱀과 온갖 곤충들이 바로 옆에 있는 숲에서 내려오나 봐요. 아, 그게 좀 안 좋은 점이네요. 모기와의 사투를 벌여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동네 한 바퀴 돌면서 우리 마을을 소개해 드려 볼까 합니다. 우리 마을은 이렇게 언덕 위에 지어져 있어요. 총 8가구가 있는데요. 8가구가 있는데 저희 집은 바로 여기 가운데 있어요. 위로 3가구, 아래로 2가구, 그리고 옆으로 2가구 이렇게 있는데 저희 집이 바로 가운데 있어서 위와 아래를 연결시켜주는 아주 중요한 중심점에 있어요. 저는 벌써 윗집, 아랫집, 옆집 다 방문해서 인사드리고 집 구경도 했답니다. 제가 사교성이 좋잖아요. 먼저 인사하고 찾아가니까 다 반겨주시면서 집 구경을 시켜주더라고요. 각 집마다 그 주인의 특징에 맞게 참 예쁘고 아름답게 다 꾸며 놓으셨어요. <laughs> 특히 우리 아랫집은 너무 예쁘게 꾸며 놓으셔서 제가 저희 집에서 내려다 볼 때마다 부럽다, 저런 집에 살면 얼마나 좋을까 하고 엄청 가고 싶었는데 가니까 정말 예쁘더라고요. 그리고 저희 웃집은 70대 두 부부가 사시는데 <laughs> 조금 정원은 소박하게 가꾸셨어요. 크기는 저희 집이 딱 중간이에요. 저희 집보다 훨씬 큰 집도 있고 더 작은 집도 있어요. 마을을 한번 산책하면서 이렇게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싱그러운 바람이 불어요. 비가 오려나 봐요. 나무가 엄청 바람에 흩날리면서 저에게 찬바람을 불어줍니다. 고맙습니다. 언제나 시골의 공기는 상쾌해요. 내일은 여기 있는 쑥을 뜯어서 쑥개떡을 만들어 볼까 지금 생각 중이에요. 그러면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집 윗집에는 검둥이 강아지가 사는데 꼭 여기를 지나갈 때면 엄청 짖어요. 멍멍멍 하고. 그래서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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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야 돼요. 요즘에 장미의 계절이죠. 가는 집마다 울타리가 장미가 너무너무 예쁘게 이렇게 꽃피고 있어요. 정말 예뻐요. 저는 이곳에 온 지 3개월 되는데 저희 집이 저 오기 전에 2년 동안 비어 있었대요. 그래서 엄청 잡초가 무성하고 그리고 집이 관리가 되지 않아서 엄청 어수선했는데 저희가 이사와서 좋다고 그러시더라고요. 와, 예쁘다. 집은 관리가 안 되면은 폐가처럼 되잖아요. 이렇게 관리를 잘 하신 분들 집은 정말 울타리부터 다르네요. 정말 황홀할 만큼 예쁩니다. 와, 넝쿨 장미를 이렇게 담으로 심고 계시는 분은 얼마나 좋을까요? 아, 그리고 요즘에 금계국의 계절이죠. 금계국도 가는 곳마다 엄청 요즘 예쁘게 피었죠. 노란 코스모스. 번식력이 대단해서 가는 곳마다 엄청 많죠. 특히 천변에 많이 있는 금계국인데요. 정말 예뻐요. 그리고 저희 집 거의 꼭대기 위에 집이 또 이렇게 멋지게 있는데 집이 엄청 커요. 제일 큰 집 같아요. 2층 집인데 정말 정자도 있고 집 안에 연못도 있고 정말 멋져요. 어제 구경 갔다 왔는데 정말 멋있더라고요. 전망도 좋고 10년 되셨대요. 정말 잘 가꾸어 놓으셨어요. 그런데 저한테 그러시더라고요. 이렇게 큰 집을 가꾸시는데 엄청 힘드시대요. 직장을 다니시는데 직장 갔다 오면 꽃에 물 주는데도 한참 걸린대요. 그리고 계속 힘들어 힘들어 하시더라고요. 저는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저희 아랫집도 구경 갔었는데 그 집도 저희 집보다 훨씬 커요. 2층 집인데 2층 집에 거실도 있고 방도 두 개나 있고 아래도 거실 엄청 크고 그리고 바도 있더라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가구가 엄청 많으세요. 가구가 냉장고도 세대고 텔레비전도 엄청 크고 그리고 여러 가지 편의시설이 굉장히 많이 갖추고 계시더라고요. 정원도 너무 잘 꾸며 있어서 꽃대골 같아요. 꽃을 계절마다 다 피는 시기가 다르잖아요. 그래서 종류별로 꽃잔디가 지고 나면 그 다음 꽃이 피고 그 다음 꽃이 피고 이렇게 순서대로 필 수 있도록 항상 아름다운 꽃이 피도록 그렇게 수종을 꽃의 종류를 여러 가지 심어서 정성스럽게 갖고 놓으셨더라고요. 그런데 저는 그 집에 들어가는 순간 너무 아름답고 황홀하긴 한데 그렇게 가꾸기 위해서는 얼마나 수고하고 힘들었을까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리고 그분께서 계속 제가 만날 때마다 그런 이야기를 하셨어요. 아이고 힘들어. 시골은 머슴 생활 같아. 맨날 그렇게 말씀을 하셔요. 그렇게 정원을 가꾸시려니까 매일 그렇게 일만 하셔야 되는 거죠. 집 안에도 그 살림을 다 꾸려 나가시려면 얼마나 힘드시겠어요. 세컨하우스인데 원래 집도 그렇게 가구가 많으시고 살림이 많으시대요. 여기에서 이틀 계시고 그리고 평일에는 도시에 계시는데 그곳에 가서는 그 집안일을 해야 되고 여기 오면 여기 집안일 해야 되고 직장도 다녀야 되고 너무너무 힘들다고. 그리고 아이들이 엄마 일 좀 그만해, 아빠 일 좀 그만해 하고 계속 걱정한다고 저한테 가라 말씀하시면서 아이고 전원생활이 머슴살이에요. 하루 이틀 처음에는 할만했는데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너무 버거워요 이러시더라고요. 아, 그럴 것 같아요. 그쵸? 편하고 쉬우려고 우리 시골로 오는 거잖아요. 쉬고 싶어서, 나만의 고요한 시간을 갖고 싶어서, 조용한 힐링의 시간을 갖고 싶어서 시골 생활을 선택을 했는데 하나씩 둘씩 욕심이 생겨서 자꾸자꾸 살림이 늘어나고 그리고 그 정원도 꾸미려면 돈도 엄청 많이 들었대요. <laughs> 거기 돈 투자한 것만 해도 엄청나다고 그러시더라고요. 나무도 굉장히 비싸요. 꽃도 그렇고 그렇게 꾸며놓기 시작하면 보이지 않게 돈이 엄청 들어가는 거죠. 그러시면서 이제 점점 나이가 들잖아요. 보통 여기 60대에서 70대 정도 연령이 살고 계시는데요. 60대는 와서 재밌게 사시다가 70대 후반이 되면 이제 서서히 나가실 준비를 하시더라고요. 이제 병원이 가까운 곳에 가야 돼서 이제 더 이상 여기서 못 사시겠다고, 병원 한번 나가려면 대전으로 나가야 되잖아요. 그러면 그게 버거우신가 봐요. 그래서 저희 바로 윗집에 76세 부부께서는 나갈 준비를 하고 계시더라고요.
저는 제가 딱 좋은 것 같아요. 저는 아직 60은 되지 않았고 시골 생활에 대한 동경이 있으니까 지금 한번 경험을 해보자 해서 선택을 해서 온 생활인데, 최대한 도시에서 할 수 없는 시골 생활을 하고 싶어서 온 거잖아요. 편안히 쉬려고. 그런데 도시에 있는 살림을 다 가지고 와서 똑같은 게 꾸며놓는다면 아우, 저는 힘들 것 같아요. 그래서 최대한 살림도 없고, 그리고 정원도 최대한 단순하게 꾸며놓고 와서 쉬고 놀고 먹자, 이런 취지로 저는 이 시골 생활을 시작했거든요. 어머, 사람마다 다 다르니까요. 자기에 맞게 다 시작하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처음에 너무 크게 시작하면 그 일에 치여서 아마 힘들어 하실지 않을까? 이 시골 일이라는 게 해도 해도 끝이 없어요. 오늘 다 했나 했는데 내일 보면 또 일이 생겼고, 나무나 풀 그리고 이렇게 관리가 쉽지가 않아요. 벌레도 많고 그리고 또 그 건물 관리도 그렇고요. 제가 지금 제일 꼭대기 집에 올라왔거든요. 한번 보실래요? 제 꼭대기 집의 마당이 이렇게 생겼어요. 저기 들 고양이가 앉아 있네요. 이 마당이 이렇게 생겼다는 것은 무슨 뜻일까요? <laughs> 맞아요. 주인이 없어요. 제일 꼭대기 집인데 주인이 어느 정도 사시다가 이사 가셨대요. 제일 전망은 좋거든요. 그리고 집은 정말 작아요. 이렇게 조립식으로 집을 지어서 앉혀 놓았는데요. 작아서 두 부부가 와서 살든지 아니면 혼자 와서 수행하듯이 살든지 그러면 참 좋을 것 같아요. 그렇죠. <laughs> 법정 스님의 오두막집보다는 좋겠네요. 그죠? 그리고 무엇보다 여기는 꼭대기 집이라서 전망이 엄청 좋아요. 한번 제가 여기 올라가 볼게요, 여러분. 주인이 없어서 저는 여기 가끔 올라와서 이렇게 저 멀리 아름다운 저 멀리 산을 보면서 쉬기도 하는데요. 여기 보이는 곳이 어디냐면 여기는 바로 대둔산 아세요? 대둔산 줄기고요. 그리고 이쪽으로 여기는 덕유산, 무주 구천동 있죠? 무주 스키장 있는 곳, 그곳 덕유산이에요. 이곳에서 보면 덕유산과 대둔산이 한눈에 보여요. 마을, 이렇게 마을도 다 보이고 전망이 정말 좋아요. 이렇게 좋은 곳에서 사시다가 집을 이렇게 놓으시고 집만 덩그러니 놓으시고 떠나버리셔서 이 집은 다음 주인을 기다리고 있는 것 같아요. 주인님 누가 될까요? 오셔서 여기서 행복하게 살아요 하고 집이 기다리고 있어요. 그러면 주인이 오면 이 마당도 깨끗하게 정리되고 예쁜 꽃들이 피어나겠죠? 주인을 기다리고 있는 집의 마음이 느껴집니다. 여러분, 이렇게 저희 시골 마을을 소개해 드렸는데요. 혹시 제 영상에서 시골 생활을 꿈꾸시면서 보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 그런 동경이 있으시다면 시도해 보는 것도 괜찮아요. 저처럼 일단 한번 살아보시는 것도 괜찮고, 살다가 안 맞으면 또 다시 도시로 가면 되죠. 저는 이제 50대 후반, 이제 60 바로 전에 있는데요. 한 60대는 되게 재밌대요, 시골 생활이. 70대 초반까지는. 그리고 병원이 필요한 노인기에는 다시 도시로 가면 되죠. 우리 윗집 아주머니께서도 지금 75세인데 이 집 내놓고 도시로 가면 어떨까 하시면서 지금 알아보고 계신데요. 병원을 너무 자주 다녀야 돼서. 인생에서 이렇게 시골에서 한번 살아보는 거 참 좋은 것 같아요. 더 나이 들기 전에 자연과 이렇게 교감하면서 신선한 공기, 맑은 공기 마시면서 편안함을 누리면서 사는 거 저는 강추합니다. 요즘에 제주 1년 살아보기 그런 거 있잖아요. 그런 것처럼 시골 1년 살아보기 그런 경험도 괜찮지 않을까요? 정년 퇴직하고 이렇게 한번 쉬어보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저희 집 이름을 지었어요. 평안할 안자와 맑을 청자를 넣어서 청안당. <laughs> 맑고 편안한 집이라고 이름을 지어줬거든요. 이름을 짓는 것과 안 짓는 것과 차이가 있어요. 이름을 지어주면 아, 이곳에 들어오면 마음이 맑아지고 편안해지는구나. 이렇게 제 자신에게 이렇게 정보를 넣는 거죠. 그리고 청안당에 왔으니까 맑고 편안해지자 하고 푹 쉬어줍니다. 여러분, 모든 것은 다 자기가 의미를 부여하기 나름이에요. 나는 청안당에서 오늘도 행복하다. 여러분, 오늘 여러분도 어디에 계시든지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